오늘 첫 탐지물은 스패너입니다. 스패너. 그 당시 6.25 한 전쟁 때 연합군들이 썼던 스패너. 여기 이제 방공호인데, 방공호 안에 아래쪽에 이거는 경첩이래요. 경첩. 경첩. 나이프 칼인 것 같은데 이것도 스델이라서 소리가 그렇게 좋게 들리진 않습니다. 지금 원톤으로 하니까 잡혔는데 끝은 제가 찍었나봐. 부식이 돼가지고 이것도 식사용 나이프입니다. 끝은 지금 여기 제가 좀 전에 지금 나이프 칼을 찾은 곳인데 바로 옆에 ID 값이 좀 더 괜찮은 ID 값이 뜨는데 한번 파보겠습니다. 오늘도 지금 원톤으로 찾고 있습니다. 원톤으로. <laughs> 리엔탄이었네. 리엔탄. 용도는 어떤 건지 모르겠는데 못이 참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작은 못들도 많이 나오는데 이런 대못보다 더 큰 이런 못도 많이 나오네요. <clears throat> 이거 캐나다 군들 그 워커 전투화 뒷굽입니다. 이게 처음에는 저도 이게 말굽은 아니고 이게 무슨 당나귀 굽인가 그랬는데 <laughs> 이게 캐나다군은 이게 뒷굽이 있고 앞에도 요 정도 길이에 아우르진 앞쪽에도 굽이 있습니다. 쇠로된 그쪽 부분을 마모를 좀 최대한 줄이려고 뒷굽하고 앞굽에 이런 편자 모양의 굽을 달았습니다. 캐나다군들이. <laughs> ID 값은 좀 괜찮게 나오는데 글쎄 뭐가 깡통이 묻혀 있는 것 같은데, 예. 깡통이 묻힌 좀 뭐 이것도 큰 못인 것 같습니다. 그 철도 레일 같은데 박는 큰 못인 것 같습니다. 옛날에도 지금 거와 비슷한 이런 게 있는데 이런 걸 썼나 봅니다. 예. 이거는 작은 자물쇠입니다. 자물쇠. 영국 거. 여기 블러드 마크 화살 표시 보이세요? 이게 영국의 블러드 마크입니다. 작은 자물쇠. 포크입니다. 포크. 이게 스댄일 때는 사실 5톤으로 찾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이거 사제 포크네요. 사제 포크. 예쁩니다. 사제 포크. 군용은 아니고 그리고 다 이것도 그 당시에 영연방 군인들이 사제로 많이 가져온 것들이 많이 나옵니다. 이쁘네요, 이거는. 어디. 그 당시 시계인 것 같습니다. 시계. 옛날 병이 맞았어요. 예, 맞아. 한국전 때 병. <laughs> 맞아요.
이건
글쎄, 이것도 근래 것 같지는 않은데 옛날 것 같은데요.
예, 참호 옆에서.
배지인지 하나 나왔는 배지인 줄 알았더니 군장인가 봐, 군장.
<laughs> M1 클립입니다. M1 클립. 캔따개입니다. 캔따개. 오늘도 뭐 저기 캐나다군 그 군화에 되는 뭐 말굽처럼 생긴 거, 말굽도 나오고, 포크, 칼, 자물쇠, 뭐 시계, 병도 하나 찾았고, 뭐 남 못 같은 것도 작은 거는 너무 작아서 버렸는데 큰 거만 한번 챙겨봤어요. 이렇게 엄청 크죠. 깡통 따개. 예, 오늘도 뭐 열심히 했는데, 예, 즐거웠습니다.